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이 함께하는 그러한 모습을 매일마다 지켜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과 은혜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1장 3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47페이지에 있습니다. 디도서 1장 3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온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말씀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의 복음으로 라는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모든 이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허락하심으로 약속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약속에 나타나 있는 십자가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하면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주신 방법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앞에서만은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직 십자가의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까지도 복음의 십자가가 전할 수 있게 하셨고, 지금도 사람들을 세우셔서 나아가서 아직 복음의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십자가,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그 모든 것을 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님을 만난 이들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약속이 아니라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이들에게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약속을 받을 수 있고 그 은혜 중에 거하는 동시에 나아가서 또한 전함으로 하나님만을 높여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럼 내 안에 무엇이 있을 때 말씀을 선포하고 전할 수 있습니까? 내 안에 무엇으로 가득해야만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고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될까요? 내가 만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영적인 전쟁 중에 있어요. 매일마다 영적인 전쟁 중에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으로 깨어있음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악함을 분별할 수 있고 내 안에 악한 영을 이기고 승리함으로 계속해서 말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내 삶에서 하나님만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을 불러주셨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을 아직 모른다고 말했을 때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을 불러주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알려주셨고 십자가 사랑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이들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이라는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불러주셨어요. 모든 사람들을 부르심이 있습니다. 아직 내 안에 내 자신이 모든 모습 중에 악한 영에 둘러싸여 있는 가운데 있다면 영적으로 깨어있음을 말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온전하게 말씀에 하나 되어서 말씀 앞으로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나아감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또 다른 모습은 악한 영의 어떠한 모습 속에서 그 안에 들어가지 않게 되고 그 안에서 나와서 분별함을 가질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인지를 말할 수 있게 되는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 모습을 지켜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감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오게 하셨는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내 자신 앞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으로 나왔어요. 그 은혜 중에서 말씀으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있음이 아니라 악함 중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을 못 보고 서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하나 되어야만, 무엇이 내 안에 들어와야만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내 안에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가득 들어가 있습니까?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만나주셨기에 부르심에 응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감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함을 나아가지 못했다면 하나님과 함께함을 지금도 말하지 못하게 돼요. 부르심에 응답하고 나아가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내 모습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 가운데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가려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 안에 지금도 들어오시는 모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잃어버렸을 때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을, 그러한 의지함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맡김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모든 것을 따라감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는데 선물과 같은 방법으로 주셨어요. 그냥 거저 주셨어요. 무엇을 해야만, 내가 잘하고 있어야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아직 죄인이었을 때, 악한 영에 둘러싸여 있을 때, 넘어져 있었을 때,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단 한 가지 방법이에요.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들어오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선물과 같은 방법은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오게 하셨어요. 세상의 방법들, 지금 교회 안으로는 얼마나 많은 것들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주셨던 그 모든 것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게 하셨어요. 죄악 가운데 악함 중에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알아갈 수 있도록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고 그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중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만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감에 있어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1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라고 말씀합니다. 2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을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이 영생은 거짓이 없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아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 어떠한 악함도 없고 거짓이 없음을 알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그 모든 것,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을 공급받은 가운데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나아가서 말하는 모든 것이 십자가의 복음 안에 있는 말씀과 사랑을 선포할 수 있게 하셨어요. 나아가서 모든 선교하는 그러한 장소들, 지금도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전도하는 그러한 모든 모습들 중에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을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함께하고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어요. 지금도 발걸음이 닿는 모든 곳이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있는 교회, 교회 안에서 나아가서 그 가정들, 그 가정이 꾸려가고 있는 일터, 모든 곳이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는 장소를 가질 수 있고 그러한 장소 중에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세 번째 말씀드리는 것은 전할 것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아가서 전하라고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나아가면 내 안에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나아가서 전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알아야만 십자가의 복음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고 예수님의 이름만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가정들이 되게 하셨어요. 지금 나아가서 무엇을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가 돼서 십자가의 복음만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모든 가정 가운데 십자가의 복음만을 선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과연 나아가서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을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까? 내 안에 무엇으로 지금 준비됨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앞에서만 나아감을 이야기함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짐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자신이 먼저 만난 하나님이 있어야 돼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만나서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나아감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1장 3절 말씀 함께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심으로 선물과 같은 구원을 확신을 가지고 십자가의 복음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절대로 내 자신의 힘이 전부가 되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전부가 되어서 나아감을 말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가 되어 있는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말씀을 전하는 십자가의 전달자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지금도 내 자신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전도자의 사명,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감을 말할 수 있고 내가 전할 수 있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될 수 있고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나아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어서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어디를 가도 어디를 나아가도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을 전할 수 있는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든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아직도 전쟁 중에 있는 그 모든 지역과 우크라이나 국가와 도시와 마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그 안에 남아있는 우크라이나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 있게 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사랑 가운데 그 모든 사랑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